안녕하세요. 겨울에 차로도 마실 수 있고 양념으로도 쓸 수 있는 오늘은 생강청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생강청에 들어갈 설탕 이 킬로그램, 생강도 이 킬로그램입니다. 생강을 이렇게 이 킬로그램인데 다듬으면 이 킬로그램가 안 돼요. 한 이백 그램 정도 빠더라고요. 그래도 설탕은 이 킬로그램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초보자들은 물엿이나 꿀 이런 거, 올리고당 이런 거는 음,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. 꼭 설탕을 쓰도록 하세요. 잘라놓고 한 시간 정도 담궈 놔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흙도 불고 어, 껍질도 불어서 잘 벗겨지거든요. 이렇게 사이사이 벌어진 거, 끼어있는 흙을 빼기 위해서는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이렇게 흙을 다 떨고, 떨궈낸 다음에 양파망 있죠. 양파망에다가 집어넣고 빨래하듯이 조물조물 치대면은 껍질이 불어가지고 잘 벗겨져요. 한 오 분 정도 치대니까 많이 벗겨진 것 같아요. 많이 벗겨졌죠? 이제 마무리를 이제 칼로 이제 나머지는 이제 벗겨, 벗겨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깨끗하게 손질한 생강을 물기를 쫙 뺐습니다. 최대한 얇게 저며가지고 믹서기에다 갈아가지고 재겠습니다. 생강, 썰은 생강을 이제 분쇄기에다 넣고 갈아 보겠습니다. 될 수 있으면 곱게 갈아서 쓰는 게 빨리 우러나고 좋습니다. 곱게 갈아졌죠. 생강 이 킬로그램를 다졌더니 이만큼이에요. 별로 안 되는 것 같죠? 네. 맨 처음에 샀을 때 이 킬로그램를 샀으니까 설탕도 이 킬로그램 넣어야 돼요. 다듬어서 한 이백 그램 빠지지만 그래도 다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엿이나 꿀 같은 거, 올리고당 이런 거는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는 설탕으로 일 대 일로 꼭 넣는 게 아주 좋습니다.
주위 사람들 보면은 설탕이나 물엿, 꿀 같은 걸 넣은 사람들은 거의 곰팡이 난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이제 설탕을 넣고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실온에 놔도 괜찮아요. 이제, 이제 봄 지나서 사, 사, 사월, 오월 이제 이서부터 냉장 보관하셔도 괜찮고, 그냥 저는 그냥 일 년 내에 그냥 실온에 보관하는데, 어, 저 베란다가 시원해서 그런지 저는 괜찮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 걱정되시면 겨울에는 실온에 놔놓고 이제 한 사월 달서부터는 냉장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설탕을 잘 녹여줘야 또 이게 상하지가 않아요. 설탕은 일 대일로 넣었는데 이 녹지 않으면 일 대일 넣은 거나 안 넣은 거나 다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설탕을 잘 녹이고 이렇게 했어도 내일 저녁에 한 번 더 이렇게 뒤적거려주고 하시면은 실패할 확률은 없을 겁니다. 네, 용기다가 담아가지고 네, 냉장 보관하실 분은 냉장 보관하시고, 어, 창고나 베란다가 서늘하고 시원하면 겨울에 실온에 보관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완성된 이 킬로그램 생강청입니다. 요즘 한참 싸니까 여러분들도 생강청 만들어서 가족 건강 잘 지키세요.